저는 서대전 초등학교 교사 유남영입니다. 에이아이 융합교육과 환경교육에 관심이 있어 여러 수업 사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 경험을 선생님들과 함께 나누어 보고자 이 영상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네, 이번 오 차시에서는 깊이 있는 수업의 실행 단계에서 활용할 수 있는 네 가지 도구 중에 개인 화이트보드 도구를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패들렛 샌드박스는 모둠 또는 학급 또는 학년 단위로 모두 의견을 모을 수 있는 여러 인원이 동시에 협업하는 협업 화이트보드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그렇게 협업하는 게 아니고 한 사람당 하나씩 화면이 뜨는 개인 화이트보드 도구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개인 화이트보드는 뭐 에이아이 기능이나 디지털 엄청난 기능이 포함된 건 아니에요. 굉장히 소소한 기능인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수업에서 더 쉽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개인 화이트보드 도구는 클래스툴이라는 도구입니다. 이 클래스툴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아이스크림의 회원으로 선생님들이 가입되어 있으면 되는데요. 저는 아이스크림 유료 회원이 아닌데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유료 회원이었을 때 더 다채롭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무료로도 저는 충분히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이 클래스툴이 어떤 도구인지 웹 화면에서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우리는 초등 선생님들께는 익숙한 아이스크림 화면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 많은 버튼 중에 여기에 클래스툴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이런 버튼들이 눈에 띄는데 이런 것들 물론 읽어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기능이 있어가지고 선생님들 잘 아실 수 있겠지만 제가 사용하는 기능만 간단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기 때문에 대표 클래스로 수업을 한번 시작해 주시고 보면 여기에 클래스 코드가 적혀져 있어요. 이 클래스 코드만 있으면 아이들이 클래스툴 앱에서 바로 이 클래스 코드를 입력해서 들어올 수 있는데 이건 선생님들이 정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중복이 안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쉽게 입력할 수 있을 만한 단어를 이게 잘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장해 주시고, 이게 무작위로 되어 있어서 알파벳이랑 숫자 막 이렇게 있으면 애들이 어려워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글로 간단히 아이들이 기억하기 좋은 거를 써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저희 학교가 서대전 초등학교라 클래스 코드를 서대전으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어, 아이들에게는 처음에 어플을 깔도록 해주시면은 이 클래스 툴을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크롬으로도 접속이 가능합니다만, 어, 뭐 이런 걸로 큐알로 들어오면 앱이 없으면 크롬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그랬을 경우에는 잘 튕기더라고요. 그래서 어플이 이 클래스 코드가 한 번 쓰면 저장도 되고 그래서 좀 쉽습니다. 그래서 어플을 먼저 깔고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다양한 기능이 있어요. 여기 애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면, 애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여기에 참 학생 목록이 쫙 뜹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제 탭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탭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학생이라는 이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참가했기 때문에 참가자의 학생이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런 기능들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이 에이아이 문제풀이 기능도 꽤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에게 문제를 출제해 줄 수가 있는데, 제가 써보기로는 이게 그 풀게 하고 이 아이들에 대한 분석이 다음날 나와요. 그러니까 좀 불편하기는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것도 뭐 지금 베타 기능이라고 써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문제 풀기만 하기에는 꽤 괜찮다. 결과를 다음날 뭐 볼 수 있는 것도 전날 마지막 시간에 보고 다음날 아침에 보도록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은 상황에 따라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피디에프 보기 기능으로는 어, 제가 보낸 피디에프를 다 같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자료, 읽기 자료를 같이 볼 때 쓸만할 것 같고, 사실 이런 거는 피디에프 보기, 웹링크, 콘텐츠 전송 이런 거는 클래스룸이나 뭐 대체할 수 있는 엘엠에스가 많기 때문에 같이 살펴보지 않겠고요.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뭐뭐 환경 오염으로 인한 문제를 한 가지 알고 있다. 한 가지 이상 알고 있다.
있다. 이런 걸 이제 보냈을 때 학생이 바로 제출을 해서 여기에 이렇게 보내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학생이 오에다가 체크를 한 걸 볼 수 있고 열여섯 명이라면 몇 명이 어디에 체크했는지가 딱 보이겠죠. 그리고 객관식도 이것도 뭐 바로바로 쌍방향 소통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좋습니다. 나는, 어, 양치할 때 컵을, 양치할 때 물을 절약하기 위해 컵을 사용한다. 물을 절약하기 위해 행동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대충 만들었습니다만 뭐 학생들이 제출하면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보입니다. 이 주관식도 괜찮습니다. 이런 것도 사실 대체하는 엘엠에스들이 있긴 한데 뭐 이런 간편한 쌍방향 소통 도구가 하나에 모여 있다는 점이 사용을 간편하게 하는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환경오염을 막아야 하는 이유는? 이라고 물어봤을 때 지구는 소중해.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올려오는 게 보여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게 이름을 공개할지, 답변을 공개할지, 아니면 다 공개할지, 전체 비공개를 할지, 투표를 할지 여기서 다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도 뭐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추천드리고자 하는 건 여기에 있는 이 화이트보드 기능입니다. 이 기능이 사실 저는 뭐 다른 툴과는 비교도 안 되는 좋은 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여기 보면 제가 이 화이트보드를 학생들한테 보낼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학년에서 시계 보기 수업이다라고 하면은 지금 뭐 두 시는 몇 시일까요? 하고 이걸 전송을 하면 학생들이 화면에서 표시해서 바로 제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아이들이랑 다 같이 본다고 하면은 이렇게 보이지 않게 해놓고 시간이 됐을 때 다 같이 열어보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보면 이런 식으로 두 시가 몇 시인지 표시를 할 수도 있고요. 이거를 환경 수업에서 좀 적용을 한다면 뭐 예를 들어서 도덕 교과서에서 어떤 읽기 지문을 같이 보겠다 라고 했을 때 교과서 부분을 캡처하셔서 여기다가 이렇게 물론 저는 지금 어, 정직과 관련된 부분을 가져왔습니다만 이게 작은 부분이라 좀 깨지기도 하는데 좀 더 넓게 캡처를 해오면 좋겠죠? 그래서 이걸 학생들한테 전송하고 이렇게 학생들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지금 화면에 선생님이 보낸 읽기 자료가 떴을 거예요. 같이 읽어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뭐 이런 환경을 깨끗하게 지키기 위해서 또는 우리 지구를 가꾸기 위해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 하나 있다면 무엇일까요? 한번 그 낱말에 동그라미를 쳐서 제출을 해볼까요? 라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랑 다 같이 읽어보면서 이런 답도 받을 수 있는 수업도 가능하고요. 또 이게 아니더라도 여기서 저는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는 그날의 다짐을 쓰도록 하는 건데요. 이 한 줄 다짐을 여기다가 적어보도록 하면 학생들이 잘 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런 식으로 여기 텍스트 되거든요. 앞으로 내가 실천해볼 일. 우리가 지금 실행 단계의 어, 도구를 함께 보고 있으니까 전이죠. 내 삶에 전이할 사항이라고 해서 학생들한테 전송을 하면 이제 학생들이 여기에 손글씨로 이런 식으로 이제 답변이 오겠죠. 그럼 이제 다 같이 읽어보면서 어 누구는 에너지를 절약하겠다고 했구나. 어 누구는 뭘 하겠다고 했구나 하면서 한눈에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클래스툴의 장점은 아까 샌드박스에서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손글씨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훈련 들어가는 방식에 대한 훈련만 되면 이 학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일 학년은 처음에 훈련시킬 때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가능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외에 또 어른, 어떤 것이 가능하냐, 조금 더 준비된 수업에서 어떤 것이 가능할까라고 한다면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뭐 이거는 뒤에 있는 틀은 제가 미리 캔버스로 제작을 한 거고요. 환경의 날로 사행시를 학생들하고 이렇게 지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생각보다, 저는 환경의 날이 굉장히 어려운 운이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너무 잘 쓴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영감을 받아서 뭐 이런 한 줄 쓰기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건 제가 미리 캔버스로 제작한 틀인데 여기서 조금 더 예쁘게 만들고 싶다면이죠. 아까 기본 틀이 아니고 이런 미리 캔버스 도구를 가져와서 이 화면에 아이들 써보도록, 그러면 기후변화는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이제 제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어서 글만 썼지만 아이들은 여기에 글을, 그림을 되게 많이 그립니다. 색연필 기능도 있어서 다양한 색깔로 그림을 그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 외에도 음, 뭐 이런 걸 줬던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아름다운 지구의 모습을 그려주세요 라고 했을 때 아이들이 펜 색깔을 다양하게 조정해서, 지금 제가 <laughs> 빨리 그리느라고 좀, 어, 징그럽긴 한데요. 이런 다양한 색을 이용해서 애들이 이렇게 쫙 올려주면은 굉장히 아름다운 작품들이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도 정말 간단한데 환경 수업에서 간단하면서도 실시간으로 착착착착 서로 보면서 진행하기에 굉장히 좋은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 추천드리고, 아래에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toolkit은 선생님들 다 아시겠지만 아이스크림 화면에 왔으니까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보시면 제일 많이 쓰는 건 이 큐알코드 만드는 기능인데요. 이 큐알코드 만드는 게 큐알 그 크롬 확장 프로그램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게 좀 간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로 이렇게 만들어서 학생들하고 나눌 수도 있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많이 쓰는 거는 여기 있는 브금들입니다. 그래서 꼭 타이머, 물론 여기에 타이머도 있지만, 자, 그러면 이 음악이 끝날 때까지 한번 완성해 봅시다 하고 시간을 주는 편이에요. 그럼 아이들의 음악적 소양도 좀 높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효과음 같은 경우에는 조용히 하세요, 뭐 이런 말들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목 아플 때 또는 반복적으로 말하기가 좀 힘들 때, 그럴 때 이런 것들 이용해 주시면 목은 아끼면서도 학급 운영에서 좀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뭐 유용한 기능들이 많은데요. 한번 살펴보시고 사용을 원하시는 어, 기능은 한번 직접 만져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본 클래스툴을 활용해서 아이들하고 어떤 작품을 만들었는지 한번 결과물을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 그 해양 보호 프로젝트에서 계획 단계에서 이 클래스툴을 활용했었습니다. 사실 실제로는 수업 정리 단계에서 많이 써요. 근데 여기서는 좀 수업 활동 중에 하나로 사용을 해봤는데 왜 클래스툴을 활용했냐면 이 학생들이 계획을 제대로 해야 제대로 된 결과물이 나오는데요. 이 제가 실시간으로 또는 학생들하고 서로 검사하지 않으면 좀 대충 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 클래스툴을 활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좀 화질이 안 좋아요. 이건 왜 그러냐면 클래스툴이 다 좋은데 단점이 이 자료 아카이빙이 제대로 안 됩니다. 제가 무료 회원이라서 그런 면도 있는데 이게 보관이 되는 기간도 삼 개월인가로 정해져 있고 어, 내용을 다시 보려고 들어가 보면 이게 엑셀 형태로 주는데 거기서도 화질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관하려면 제가 학생들한테 클래스툴로 받자마자 그때 캡처를 하는 수밖에 없는데 수업 상황에서 그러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밖에 안 남더라고요. 제가 이때 구성은 틀은 캔바로 만들어서 어, 붙여넣기 해서 뿌렸는데요. 캠페인 홍보물을 계획하는 거. 첫 번째에는 나의 장래희망, 두 번째에는 바다를 위해 내가 실천할 행동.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나의 미래를 만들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그림작 느낌으로 이렇게 두 개를 합쳐서 어떤 게 되는지 이런 걸 같이 보려고 했었는데, 어, 보면 얘는 해변 지킴이 감독, 그리고 작가, 환경보호 책 내는 작가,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해줬어요. 그래서 웹툰 작가인데 해양보호를 알리는 웹툰 작가, 디자이너인데 이런 쓰레기를 이용해서 업사이클링하는 디자이너, 그리고 피아니스트인데 환경에 대한 음악을 하는, 수의사인데 해양동물을 치료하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다양한 예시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야구선수인데 저는 선생님 뭐 어떻게 연결해요 해서 아, 선생님도 딱히 생각이 안 나네. 너도 한번 친구들이랑 고민해서 해봐 했더니 야구선수인데 홈런 칠 때마다 그린피스에 기부를 한다고 너무너무 기발하지 않나요? 제가 폭풍 칭찬을 했던 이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의사, 야구선수, 해양 환경을 보호하는 광고를 찍는다고. 그러니까 아이들의 아이디어가 정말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애들한테 발표를 시키면 굉장히 잘하고요. 발표 꼭 안 시켜도 이 옆에 이름이 다 뜨기 때문에 애들끼리 서로 오 하는 피드백을 주고받는 모습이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지금 다시 봐도 아이들이 참 너무 잘했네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공유하는 것도 선생님 학급에 있는 아이들도 너무너무 잘할 테지만 혹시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을 못 잡는 아이들이 있으면 이런 예시를 보여주시면서 설명해 주셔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래스툴을 제가 수업에서 어떻게 활용했는지 한번 보여드렸고, 그리고 약간 단점, 이걸 archiving 할 때 어떤 주의를 기울이셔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말씀도 드렸습니다.